사도행전 11장 27절에서 30절 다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이 시간도 주님께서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가지고 안디옥 교회의 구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 설교에서도 여러분 들으셨듯이 이제 사도행전 10장에서는 중요한 일이 일어나죠. 베드로를 통해 이방인인 이 고넬료와 그 일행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도 세례를 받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상당히 획기적이고 아주 개혁적인 그런 일이죠. 그리고 11장에서는 11장부터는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그동안에는 주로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복음이 전해졌는데 이방인들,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이 본격적으로 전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온 이 안디옥 지역, 이 안디옥 교회에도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어요. 그렇지만 나중에는 점차 이방인들, 헬라인들에게도 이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점차 이방인들도 안디옥 교회에 많이 유입되고 헬라인들도 많이 정착하고, 그러면서 또 이 바나바와 바울의 이런 1년간의 사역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점차 성장하고 아주 든든해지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들이 안디옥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선지자 하면 구약시대를 많이 떠올리는데 신약시대에서도 종종 나오곤 합니다. 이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요. 성령의 감동을 통해 사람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주로 이제 성령의 은사 중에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주를 이루었겠죠. 그런 선지자 중에 이 아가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데 전승에 의하면 이 아가보는 예수님의 70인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다, 이렇게 기록된 전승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아가보는 신실한 그런 선지자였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21장에 보시면 여러분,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고난받고 막 잡히고 그럴 것이다. 바울의 고난을 예언했던 선지자가 아가보예요. 그래서 그 본문을 보시면 사도행전 21장 10절에서 11절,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11절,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이렇게 초대교회 초기부터 그 이후까지 계속해서 신실하게 또 활동을 했던 그런 선지자예요. 그래서 이 아가보가 오늘 본문에서도 성령의 감동을 따라 말을 합니다. 28절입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예, 큰 흉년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어요. 당시에 실제로 이 글라우디아 황제 치리하던 때인데, 그때 이 로마 지역 전국에 약간은 여러 곳에 다발적으로 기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가보가 예언을 한 바로 얼마 안 돼서 실제로 이 유대 지역을 중심으로 한 그런 아주 큰 기근과 흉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유대 지역과 당연히 예루살렘 교회에도 영향을 미쳤겠죠. 네, 이 소식을 누가 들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 유대 지역의 형제들에게 큰 흉년과 기근이 닥쳤다. 이 말을 안디옥 교회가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을 돕기로 작정하고 구제금을 잘 이렇게 모아서 정성껏 모아서 바나바 바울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는 이 안디옥 교회의 구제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의 하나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안디옥 교회는 아시다시피 이방 지역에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당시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아주 많은 헬라인들, 이방인들이 안디옥 교회에 유입이 되었어요. 정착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이방인의 정체성이 강한 그런 교회가 된 것이죠. 이방 지역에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방인의 정체성이 강한 이 교회가 아주 유대인들만 모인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다는 것은 그냥 별것 아닌 일이 아닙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그들은 아주 다른 민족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듯이 초대교회에서도 이제 과부들을 돕는 문제로 그때 헬라파 또 유대파 또 그 민족의 어떤 갈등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을 볼 때 민족 간의 약간의 갈등과 그런 보이지 않는 미묘한 경쟁의식, 이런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 역사적으로도 신약 초기에서도 유대인들은 늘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방인들, 헬라인들, 이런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 민족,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민족, 그래서 거룩하지 못한 민족, 우리가 영적으로 우월해. 이러한 의식에 강하게 사로잡혀서 그들을 대적하고 배척했던 것이 유대인들이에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열리면서 조금 같이 하나 되는 모습도 보였지만 여전히 그 갈등의 골은 아주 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갈등과 대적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방인들의 정체성이 강한 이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다는 것은, 이것은 교회가 무엇인지, 진정한 교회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의미 있는 사건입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교회는, 안디옥 교회든 예루살렘 교회든 모든 교회는 주님 안에서 하나의 교회라는 것을 마치 고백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골로새서 1장 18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시작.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예수님은 만물의 으뜸이실 뿐 아니라 가장 중요하게도 교회의 머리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근본이신 거예요. 교회는 그냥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그냥 좋다고 모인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 중심이 되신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정말로 하나가 되어 모인 공동체가 우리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부터 이런 말씀드려 죄송한데, 여러분 집안에서 이제 발을 문지방 같은 데 세게 찌으신 적이 있으시죠? 예, 소름이 끼칩니다. 막. 발가락 하나가 다쳤을 뿐인데 여러분 이렇게 막 발가락 찐 상태로 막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밥 먹고 막 전화 통화하고 이러실 수 있으세요? 없으시죠? 온 몸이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것입니다. 막 정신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지체의 한 부분이 아프면 온몸이 함께 아픈 것입니다. 교회는 내 교회, 물론 우리 어떤 개체 교회로서의 정체성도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근본적으로 모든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모임이란 그런 차원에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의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 교회는 내 교회, 네 교회는 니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그냥 딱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한 지체이니, 한 몸이니 서로를 돕고 또 서로를 위해 마음 아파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는 거예요.
어제는 우리 교회, 그저께죠. 창립 85주년 기념주일이었죠. 기념주일을 기념하여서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 교회들을 또 우리가 후원을 많이 했습니다. 수천만 원에 걸쳐서 후원을 했는데 그것도 그냥 우리 교회가 돈이 많아서 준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냥 기념사업 해야 되니까 준 거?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의 교회, 다른 교회, 연약하고 어려운 교회를 한 몸처럼 생각하는 마음으로, 주님 안에 하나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의미를 담아서 전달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님 안에서 하나인 여러 교회들, 또한 여러 성도들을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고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교회의 하나됨을 우리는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안디옥 교회의 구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이 구제는 마음을 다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보시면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이렇게 해서 부조를 보냈다 말합니다. 이것은 그 힘대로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능력과 재력이 지속되는 때까지 계속해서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 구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아무런 마음 없이 그냥 남으니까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고린도 후서 8장 1절에서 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보시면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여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쳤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구제를 어떻게 했어요? 이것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좀 돕자 이렇게 요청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구제는 이 남아서 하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2절 후반절에 보시면 극심한 가난에 쪼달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다. 또 3절에도 보시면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다. 또 4절에 보시면 이 남을 돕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또 요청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섬김, 구제라는 것은 정말 마음을 다해서 또한 힘을 다해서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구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그저께 창립기념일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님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롤케이크를 좀 나눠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이제 가족들은 막 3개, 4개씩 이렇게 받아가시니까 이것들을 또 전도의 기회로 또 삼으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이웃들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서 교회를 또 알리는 그런 일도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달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웃집 주민에게, 이거 이렇게 교회에서 준 건데, 아유, 시간 지나서 유통기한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그래서 그냥 버릴까 하다가 버리는 것보다는 그래 당신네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하나 주니까 그래도 맛있게 먹어. 유통기한 내일까지니까 아직은 먹을 수 있어. 그러면서, 근데 이렇게 주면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 그냥 진짜 버리기 아까워서 주는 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면은 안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남을 구제하고 섬길 때 그냥 나한테 모든 것이 많아서 막 차고 넘치니까 주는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가끔가다 이제 또 우리는 생각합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돈 많으니까 헌금하는구나. 그런 것이 아니에요. 돈이 많든 적든 어떤 관심과 그 애정이 있어야 우리가 헌금을 하고 구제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랑의 실천이 바로 구제입니다. 섬김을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표현하는 것이 구제와 섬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상황이 되면 하고 상황이 안 되면 그냥 영원히 안 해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크든 작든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웃을 돕고 교회를 돕는 것이 진정한 구제요, 진정한 섬김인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사랑의 쌀 또 많이 하시잖아요. 그때 가끔가다 이 아이들의, 어린아이들이 사랑의 쌀 한 포 뭐 이런 거 하는 모습 보고도 저는 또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 3만 원이면 정말 자기 좋아하는 것들 그 어린 시절에는 뭐든 살 수 있습니다. 자기 먹고 싶은 거 실컷 먹을 수 있고, 그런데 그것을 다 하나님께 드려서 구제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남을 섬기고 구제하되 교회를 섬기되 힘을 다하여서 또한 아낌없이 섬기고 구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야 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섬김의 마음이 많은 교회들과 이웃들에게 전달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은혜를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는 정말 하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온 세상의 교회가 예수님을 머리로 둔 하나의 지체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서로를 관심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에서도 나의 대교구, 나의 선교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의 교회로서, 하나의 부평교회로서 서로를 돌보고 서로를 잘 섬길 수 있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사랑과 섬김과 구제의 활동을 하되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힘써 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마음을 다해 희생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 사랑과 희생을 본받아서 우리도 교회를 돕고 이웃들 또한 연약한 자들을 잘 보살피고 구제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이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부족한 것, 필요한 것들 다 채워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